일체 중생이 본래 생멸 없는 나 다로 청정무구하니 일체 약사불이 저절로 순백무구로 만병통치 무업여여락이요. 일체 중생이 본래 유무 없는 나 다로 청순무구하니 일체 약사불이 저절로 순수무구로 만병통치 무업여여락이요. 일체 중생이 본래 색공 없는 나 다로 청명무구하니 일체 약사불이 저절로 순결무구로 만병통치 무업여여락이요. 일체 중생이 본래 시공 없는 나 다로 청천무구하니 일체 약사불이 순천무구로 만병통치 무업여여락입니다. 아십니까? 일체 중생이 본래 명암 없는 나 다로 청백무구하니 일체 약사불이 순정무구로 만병통치 무업여여락입니다. 항상 누리십니까? 일체 중생이 본래 미오 없는 나 다로 청결무구하니 일체 약사불이 저절로 순진무구하여 만병통치 무업 여여락입니다. 하. 오늘은 약사 아, 칠불 이제 약사 보살님들, 약사 군성님들, 또 특별히 이 세상에 항상 날마다 날마다 에, 출연하시지만은 오늘 특별히 또 출연하셔서 일체 중생들의 모든 병고액난 소멸, 모든 업장 소멸, 그리고 모든 복해구조, 그리고 본불 본락을 누리게끔 항상 여여 무업 여여락을 펼치는 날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어찌해서 약사불이 일체 중생을, 일체 중생의 모든 업장 소멸, 병고액난 소멸, 그리고 복해구조케 해서 해서 본불본락을 누리게 할 수 있는가 하면은 바로 딴 데 있는 것이 아니고 일체 중생이 본래 생사 없는 나다 청정무구로 끝없이 넘치고 펼치기 때문에 또, 또 일체 중생이 유무없는 청수무구로, 또 일체 중생이 시공 없는 청정무구로, 나다 청정무구로, 또 일체 중생이 시종 없는 나다 청정무구로, 일체 중생이 또 명황 없는 나다로 나다 청백무구로, 일체 중생이 미호 없는 나 다로 청결무구하기 때문에 일체 약사불이 또 일체 약사보살이 일체 약사 의술, 의술님들 일체 근속들이 저절로 저절로 순백무구에 해서 또 순수무구에서 또 순결무구에서 또 순천무구에서 또 순정무구에서 또 순진무구에서 만병통치 무업, 업이 없어. 업, 업, 우리 본래 업이 없는 거야. 무업, 무업으로 여여 낙을 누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양상, 약사, 일체, 일체재불, 일체보살, 일체의성이 군성님들이 항상 일체 중생을 본바탕대로 당신들도 본바탕 다 똑같기 때문에 그렇게 저절로 일체 중생의 업장소멸, 일체 중생의 병고액난소멸, 일체 중생의 복해구조, 일체 중생의 법물법락을 당신들과 똑같이 영생영락으로 상주법계 상락 아정으로 무한 광명 감로 보배 보주로 무한 보화 영화로 무한 길상길강으로 길, 경으로 무한 경사로 항상 우리들이 다 함께 다 함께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보통 신앙적 면에서, 면에서 우리가 중생계가 하도 어려우니까 나무아미타불을 자꾸 염송하면은 자꾸 자꾸 간절히 찾으면 서방정도 극락세계에 태어나서 모든 업장 병국연소하고 복개구조 분물본락을 누리게 있다. 이렇게 했는데, 그러면 동방에 있는 우리 사람들이 아미타불 서방에 간다 하면 극락 있다면 서방에 극락 있는 사람은 그럼 어디를 가야 되는가? 서쪽에 극락정도 있더니 바로 서쪽에 사는데, 그러니까 서쪽에 산다고 다 뭐 서쪽에 사는 중생들 어떻게 해야 되나? 서쪽에 사는 중생들은 약사칠불이 동방 만월 세계란 또 이 세계를 만들어 가지고 동방 만월 세계 약사칠불 약사칠불 하면은 바로 동방 만월 세계는 모든 보석들이, 모든 그 세계는 보석들은 보석들이 다이아 같은 아주 고작 찬란한 보석들이 모든 산하대를 이루게끔 만드는 세계가 약사칠불의 세계, 동방 만월 세계라. 그러니까 서방에 있는 사람은 약사엽을 찾아서 아, 약사, 아, 동방 만월 세계로 태어나고, 또 동쪽에 우리 있는 사람들은 아미타불 서방정토 경사 태어나고, 이렇게 해서 서로 신앙적으로 함께 결국은 본나 본불 본나를 누리게끔 하는 것인데, 그, 그 모든 것들이 서방이고 동방이고 남방이고 북방이고 뭐 중생이고 극락세계고 부처님 세, 불보살 세계, 부처님 세계 다 딴 데 있는 것이 아니라 나 다로 항상 지니고 이루고 열고 드러내고 놔두고 펼치고 세우고 응하고 쓰고 누리고 있는 것임을 우리는 다시 한번 새겨 스스로 새겨 확인해야 하고, 또 스스로 나 다로서 남은 나쁜 땅이 없으니까 생사유무 색공 시공 시종 선악명하 니요 연계 인가 윤회 뭐 이 모든 것들이 다 내려버린 나, 오로지 나 나가 되고 절대적인 나가 되고, 그래서 부처님이 천상천하 요 독존을 했고, 남은 나쁜 땅것이 없기 때문에 나가 다 돼서 내가 그래도 연기에 중도 진여실상 삼매 해탈, 그리고 어 열반, 그리고 상생 공정 영생 영락을 다 함께 나로, 내가 다 함께 다가 나로 항상 그렇게 지니고 이루고 열고 드러내고 놔두고 펼치고 세우고 응하고 쓰고 누리고 있기 때문에 결국 우리는 나가 다하고, 남은 나쁜 없어, 나뿐이 때문에 내가 다가 되고, 또 내가 다하니까 다가 그리고 나가 돼서 나 다로 해탈 극락을 상주상락 상락하죠. 영생영락을 꾸무지 누리는 것이 우리들의 본래 면목, 본래 살림살이다. 영원히 우리가 누려야 될, 영원히 누려야 될 축복되고 행복되고 사랑과 자비, 은혜, 가피, 가치, 보람이 넘치고 넘치고 끝없이 에, 써도 써도 모자랄 없는 그런 우리 본래 살림살이다. 이 본래 살림살이 영원히 무궁무진한 그야말로 부자로 부귀공명으로 큰 무량의 영생, 영원한 생명으로서 영원한 전지전령으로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그 본래의 살림살이가 저 밖에 있는 것이 아니고 안밖에 없어. 밖에 아니라 다 내 안에 있대. 나의, 내가 다하고 다가 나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가장 소중하고 고귀하고 고정하고 그러고 성스럽고 찬란하고 아름답다. 그래서 나, 나, 나로 돌아오면 내가 다가 되고 다가 나가 돼서 나를 펼치면은 천하가 되고 천하를 거두면 바로 내가 된다. 그 모든 것이 다 나가 있으니까 일체가 다 내 손바닥에서 내가 마음대로 주무었다 펴었다. 다 내가 하고 있다.
남 원망하고 탓하고 그런 게 다 소용없어. 그렇게 해봤자 맨날 그렇게 경계에 빠져가 헤맨단 말이야. 그게 다 내게 있기 때문에 내가 좋게 살면 되고 좋게 생각하면서 사는 거야. 내가 행복하게 축복하게 내가 잘 되게 밝게 거룩하게 성스럽게 내가 다 이루어서 다 좋게 이루어서 내가 잘 살고 그것이 본래 내가 그렇게 갖고 있으니까 내가 그렇게 산다. 영원히 그렇게 산다. 나는 항상 기쁘고 즐겁고 그야말로 나는 I am happy, I am happy, I am happy all day. 나는 행복하다. 나는 행복하다. 나는 항상 행복하다. 나는 즐겁다. 나는 즐겁다. 나는 항상 즐겁다. 나는 기쁘다. 기쁘다. 나는 항상 기쁘다. 나는 모든 게 다 성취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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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항상 성취됐다. 나는 성공이다. 성공이다. 나는 항상 성공이다. 나는 항상 성이다. 성이다. 나는 항상 성이다. 나는 항상 만세다. 만세. 나는 항상 만세다. 이렇게 자기 자신을 그렇게 본래 그렇게 갖고 있으면 그렇게 자기 자신이 자꾸 그런 우리가 노래를 부른단 말이야. 그렇게 자꾸 주입을 시켜야 돼. 그게 최고의 명상이고 최고의 기도고 최고의 선이고 교고 어, 유교 어, 교회다. 개인가. 이게 팔만 사천 골수야. 단계없이. 그러니까 그것도 우리 말로 우리가 쉽게 맨날 방사하면서 하하하 경성성불이요 호호호 개대하리요 예예 보물본낙이면 다다 영생영락 이것만 해도 이것만 하면 명상 중에 명상 무슨 명상 붐이 일어났는데 뭐 혼자 뭐 어떻게 생각 어떻게 하게 그거는 이제 그 뭐 부분적이고 우리 골수 골수로 맨날 법문하고 골수 명상하고 골수로 우리들이 본래 갖고 있는 그런 영원한 전지전능한 그 영원한 광명 감로 보배 구조의 영화 경화, 영, 영화는 이거 영화스럽다 이러잖아. 그리고 경화스럽고 또 보화스럽고 보배 그렇게 살살 수 있는 길이 바로 내가 항상 나다 나다 다 다 나다 내가 해탈 겪는다. 모든 것을 내가 다 어, 어, 생각하는 일 원하는 대로 내가 자꾸 그렇게 생각해갖고 그렇게 행해야 돼. 그렇게 하면 된다. 어, 그러니까 우리가 우선 이제 여러분 우리 방송할 때마다 하하하 그러면 어떻게 괴롭고 슬프고 고요하고 외로우고 아무것도 안 될 때 그냥 혼자 그냥 뭐 혼자 독백이 돼서 하하하 견성성불입니다. 예예예 호호호 호케 돼야 됩니다. 다 아 그리고 예예예 본물본낙입니다. 다다 영생영락입니다. 이것만 해도 자타인지 성불도 본불도 다 돼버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그야말로 최고의 그 어, 희망 행복 명상법을 그렇게 여러분들이 하고 있다고 본물 본낙을 그렇게 아시고 어 이제 우리 전문에 공부했는데 여러분들이 공부해왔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우리가 이제 어 복습이라 할까? 예, 이제 어, 마조 스님이 백장, 시자 백장, 어린 백장, 백장을 데리고 이제 다 나들이 가다 보니까 마침 덜 우리가 날아가니까 그렇게 마조 스님이 이제 시자 백장 보고 저게 무엇인고 하니까 백장 스님이 시자가 덜 오립니다 하니까 어디로 날아가, 그러면 어디로 날아갔는고 그러니까 그러면 날아가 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마조 스님이 백자의 코를 꽉 그러면 아프게 비틀으니까 아야야야 하니까 이래도 날아갔단 말이야. 이게 여러분들이 바로 깊은 문제가 있는 거야. 날아갔다 되니까 내 코를 그어가지고 아야야야 비틀으니까 아야야야 그 아야야 이게 이런 이런 그 비슷한 그런 거랑으로 도로 끼신 분이 많은데 우리가 시간이 이제 뭐 짚고 춥고 되니까 내가 우리 요것만 얘기하는 거예요. 앞으로 법회하면 이제 여러 가지 또 어 참고로 얘기할 수 있는데, 근데 그러니까 이 백장이 그 말에 막 콱 막혀가지고 일주일 동안에 팍 막혀가지고 막 그야말로 물도 안 먹고 밥도 안 먹고 일주일 동안 방 안에 들어앉아가지고 스님 시봉도 안 하고 들어앉아가지고 나오지도 않는 문콕을 잠그고 도대체 이게 뭐고 하면서 하다가 일주일째 딱 되니까 이제 뭔가가 자기가 그것이 큰 의심했던 게 풀어진단 말이야. 그때 마조 스님이 이놈이 시작 일주일 동안에 와서 차도 밥도 안 해주고 시봉도 안 하니까 안 하고 덜 앉아 있는 그 갔는데 뭐 하고 있나 해가지고 일주일 동안 가만히 내버두다가 이제 이제 뭔가 좀 알아챘겠나 싶어서 이제 가가 툭툭 하니까 문을 여니까 혼자 앉아가 보더니 비시 웃으니까 너 지금 뭐 하고 있느냐 이렇게 물으니까 이 백장선 백장 시자가 여태까지는 아팠는데 어제는 아팠는데 아야야 아팠 오늘은 아프지 아프지 않습니다. 이러니까 이제 우리 이제 그 내려오는 이제 우리 법을 위해서는 이제 마조 스님이 아 이놈이 도를 깨쳤구나 하고 이제 인가를 했다 이랬지만 이제 스님이 보는 입장에서는 아니 학이 학작이 안 된 것 같다 이게요. 그러면 스님이 그때 마주였다 이러면은 백장이 아 어제는 아팠는데 오늘은 아프지 않습니다 이렇게 물었다 이러면은 백장이 그 왜 아프지 않는데 말해야 될까 이가? 그러면 딴 것이 없습니다. 우리 공부 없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백장 스님이 어떤 것이 딴 것이 없는 것인고 이제 물으면은 이제 어떻게 딴 것이 없는가? 왜 딴 것이 딴 것이 없는 알아야 될까 아이가? 뭐가 딴 것이 없다. 그거 가지고 딴 것이 없다 같은 사람 자꾸 무다 공이다 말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거는 이제 제대로 못 본 거고 딴 것이 없다. 그러니까 우리가 일상생활 딴 것이 없다 생활 그대로는 얘기는 그걸 이제 말로 하자면 배고프면 밥 먹고 목마르면 물 마십니다. 이러면 이제 그게 인가가 하게 됐지만도 스님 입장에서는 또 거기서 더 나가야 돼.
그러면 배고프면 밥 먹고 목마르면 어떤 것이 배고프면 밥 먹고 어떤 것이 목마르면 물 마시는 것인고, 배고프면 밥 먹고 다 그래 하잖아. 목마르면 다 하잖아. 그럼 그 어떤 것이 배고프면 밥 먹고 목마르면 물 마신고, 이제 한번 물어보 더 물어봐야지. 확실하게 해주려면은 그 스님한테 공부하려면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돼야 되지. 뭐 보통 일반 선사들이 저 뭐 이렇게 하는 것까지 안 돼. 인가가 안 해줘. 스님 입장에서는 하나 올지 나올지 뭘지 모르지만 양이 하려면 제대로 해야 돼, 되고 그야말로 확실하게 해야 되지. 그렇게 해가지고는 다 또 떨어진 경계에 빠진단 말이야. 그렇게 항상 하나가 돼야, 내가 돼야 되니까. 나다 입장에서 말하는 거야. 나다 말하잖아. 그럼 어떤 것이 배고프면 밥 먹고 목마르면 물 마시는 것인고 하고 물어보는 이제 백정이 진짜 깨달았다면 누가 대답을 했는데 여러분은 어떻게 대답할 것인가 하고 전문에 내가 이제 숙제를 냈잖아. 자, 오늘 대답해 해봐요. 배고프면 밥 먹고 목마르면 물, 물 마시는 것이 어떤 것, 그것이 무엇이나 이게요. 한번 대답해봐요. 다 그냥 다 그런 대로 나온다. <laughs> 뭐라고? 예, 예. 또 그 어떤 것이 예, 예 하나 이러면 어떻게 해? 예, 예가 먹고 하면 어떻게 해? 나, 나하고 그러니까 이제 내, 내가 다하고 다가 나라는 얘기 다 힌트가 있잖아. 다 둘이 아니 하나라는 얘기인데 여러분이 나다 분명하면 그냥 답이 나오고, 즉 말하자면 내가 밥이 되어 온 천하를 길이 배불리게 하고, 내가 밥이 되어서 온 천하 길이 배불리게 하고, 내가 물이 되어 온 창생에 목마름은 길이 얻게 해줍니다. 이래야 배부른 밥 먹고 목마신 도리가 되잖아. 내가 밥을 먹고 밥을 온 세상에 공양하고 물이 되어 온 창생에게 다 감동을 들 줄 알아야 될까 아이가. 이게 궁극적으로 이게 말 부부라 되고 또 항상 일구라 해야 돼. 이, 이, 이런 도리는 아무도 아무리 조사서 예정 큰 스님 선지 이렇게 못해. 배부른 밥 먹고 무화생까지는 와. 근데 그 이상의 공부는 그 확실하게 돼요. 아직 안 돼 있어. 여러분들이 그렇게 돼야 돼요. 자, 그는 그렇고, 이제 우리가 단 오늘은 이제 약사제일인데, 이제 입춘날이가 원칙은 이제 뭐 동지날이가 한, 한 기운이 바뀐다. 한 살 바짝 한 먹는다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또 우리가 뭐 설날, 입춘날이 또 그렇게 되는 거. 입춘날이. 입춘날이 또 이제 바꿔진다. 새로운 기운이었다. 또 보름날 또 우리가 뭐 삼재 있는 분, 어때 많은 분, 동지 때, 입춘 때, 예, 보름 때 하고, 또 모든 기운을 받을 때는 다 삼진날로 가는데, 그런데 우리가 이제 입춘날 어떤 경우에도 입춘은 뭐 추워도 우리는 또 이보다 더 추운 방송을 해야 돼요. 다 있고 입춘도 하는데 입춘 내가 열나흘 날인데 열다섯 날 또 뭐냐면은 보름 해제다. 정물 보름. 또 안 할수록 이틀 하잖아. 아, 이왕 이틀 했는데 하루만 하면 입춘 삼 일 되는데, 우리가 정초 기도를 삼 일 날부터 삼 일 기도 일주일 이십일 일 이렇게 드린단 말이야. 그러니까 우리 이번에 원래는 진짜 원래는 여러분들이 만사대통 해야 돼. 만사성취 다 뭔가 이루어야 돼. 이제는 이렇게 뭐 미직미직미직하고 의정의정 할 수가 없어. 이제 원래는 진짜 한번 다 같이 더 열심히 해서 여러분들이 소원 성취, 소망 성취 다 이루고 한번 제대로 한번 살아봐야 되고 평생 먹을 것도 준비해야 된다. 걱정 근심 없이. 그리고 남에게도 놀아줄 수 있어요. 그런 이제 차원에서 우리는 항상 그런 마음으로 공부를 하고 복도 짓지만은 그 입춘 삼 일 기도, 입춘 열날, 열다섯, 열여섯 날이면 삼 일 기도잖아. 그런데 열다섯, 열일곱 날까지 하기에도 조금 벅찬 것 같고, 뭘 어떻게 못하지만 또 십팔 일 날에 지상질에 꼭 하고 간절도 할 거를 정월 따르는 이제 꼭 제일을 우리가 지키라. 아무리 뭐 여건이 없고 형편이 없다 이래도 한번 믿어붙이라 하고요. 우리는 될 때까지 되고 할 때까지 하고 갈 때까지 가는 게 우리들이 또, 어, 저기잖아. 우리 가풍이잖아. 여러분 할 때까지 해야 될 때까지 하고 갈 때까지 가는 거지 뭐. 뭐 그 망설이면 안 돼. 그러니까 다 무조건 그렇게 그래도 안 되면 할 수 없지만 될 때까지 해야 되고 할 때까지 하고 근데 할, 그리고 갈 때까지 가, 가봐야 될 거야. 다 될 때까지 돼야 뭐 되는 거지. 안, 아무리 될 때 안 되면 이거 아무 소용없지 뭐. 그지. 궁극적으로 돼야 돼. 되기 위해서 우리가 이렇게 열심히 추구대로 방생하고 기도하고 또 공부도 하고 그런 거거든요. 그래, 근데 입춘날 하고 삼 일 입춘 기도하니까 그때 빠짐없이 오고, 그 다음에 하루 쉬고 지상실 또 오시고, 예, 그래 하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이제 오늘 공부는 어떻게 보면 가장 쉬운 건데, 어, 아, 전에 어떤 보살, 우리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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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저, 보살이 문에 와가지고 스님한테 신이 먼저나 인간이 먼저나 대답했는데 스님이 아무 대답도 못했습니까? 이렇게 내한테 항의를 하더라고. 그래서 내가 그 어떤 보살이 우리가 공부할 때 나한테 그렇게 물은 기억이 없는 거야. 근데 만약에 물었다 이러면 좀서 물었다 이러면 내가 원래 법을 물려면 여러분들이 목욕집에 옷도 탄경 있고 삼백 법을 묻는 거예요. 원래는 그렇게 진중하게. 그래야 이제 뭔가 말하면 크게 맥히는 거지. 아무리 성경 쓰면 삼천 배 일주일 하고 오라잖아. 그래야 뭔가 말에 맥히니까. 그게 막 이렇게 뭐 평강대로 이렇게 하다 보면 그런 관계가 있어야 되는데 하다 보면 잘 안 맥히는데 스님 입장에서는 그렇게 하기가 여러분들이 힘들고 진심이 못하지만 그래도 인연법 공부 인연법은 맺어주자. 그래가 또 혹시 자기가 그게 받아들여 언젠가는 하자, 이런 차원에서 이제 그냥 막 이렇게 하는 건데, 근데 그때 저희들은 어떤 보살이 어떻게 보면 우리 공부에 한두 번 왔는 것 같기도 하고, 우리 거기서 밥 먹다가 그랬잖아, 그 국수 먹 그러다 본 보살 같기도 하고, 어떻게 생각하는데 나한테 그렇게 물었던데 내가 그렇게 대답 물은 기억이 없고, 많이 물었때는 내가 그 당시에 그냥 뭐 말, 암, 대답 안 하는 것으로 대답을 했, 했든지 뭐 이렇게 했을 거예요, 내 성격에. 근데 그걸 대답 못 하니까, 아, 스님이, 어, 그것도 대답 못 하면서 뭐 법을 살아냐고 그 항의가 전화 왔더라고요. 근데 이제 나한테 묻기를, 어쨌든 그 말은 나도 왔는데, 가지고 정문에 한번 와서, 와가지고, 스님, 신이 먼저요, 인간이 살아, 인간이 먼저요, 대짜고 자꾸 묻더라고. 그래서 내가 묻자마자, 신도 먼저가 아니고 인간도 먼저 아니야. 네가 먼저다. 그렇잖아. 아, 그래서 이제, 그, 여러분 이거 좀 알아야 돼. 우리가 물론, 어, 전에, 어, 달달이나 달달마대, 달달, 달달을 먼저, 달달을 먼저, 이 차원하고 또 다른 거야, 이거는. 또 그런 줄 알고 맨날, 그러면 신의 먼저, 인간이 먼저, 이러면 안 돼. 이게 같은 것 같으면 이게 또, 또 그 낚시가 달라. 그러니까 누가 모르면 이제 신이 먼저, 인간이 먼저, 신도 아니고 인간도 아니다. 네가 먼저다. 나. 그지? 이걸 이제 여러분들이 분명히 알아야 돼. 오늘 이렇게 답을 했는데, 이제 뭐 오늘, 오늘은 여러분 스스로 그동안에 공부한 것을 다시 한번 점검해보고, 그 이춘날 그때 또 같이 공부하기로 합시다. 자, 추운데 고생했습니다. 자, 무랑 대보, 이제 날마다 날마다 누리시길 바랍니다.